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입니다. 오늘도 머리 쉽고 예쁘게 묶어볼게요. 머리 반으로 나눠줄게요. 나눠서 머리 머리끈으로 느슨하게 살짝 묶어줬고요. 밑에 남은 머리 반으로 나눠줄게요. 반으로 나눠서 그대로 가운데로 모아줄게요. 양쪽에서 가져와서 가운데로 모아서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위에서 손가락 끼워서 그대로 머리 밑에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빼주시면서 한 번씩 손으로 머리 쓸어 주시면 되고요. 이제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위에서 손가락 끼워서 밑에서 머리 잡아서 빼주시면 돼요. 그냥 빼주시면 돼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머리 넣어서 빼주시고 위에서 손가락 넣어서 밑에서 머리 잡아서 빼주시면 되고요. 밑에 머리는 너무 짧게 남겨주시는 것보다 조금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남은 머리가 길다면 가운데 사이에 나중에 넣어서 실핀으로 고정하시면 머리가 빠져나오지 않겠죠. 이제 남은 머리 벌려주셔도 되고 생략해 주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벌려줬고요. 좀 벌려주는 게 조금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벌려주고 위에 조금씩 머리 빼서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생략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줬고요. 첫 번째 머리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묶어보세요. 두 번째 머리는 머리 하나로 모아서 느슨하게 묶은 상태고요. 머리 반으로 나눠서 밑에서 손가락 끼워서 위에서 살짝 느슨하게 접는 느낌으로 느슨하게 잡아서 머리 쏙 빼주시면 돼요. 빼준 머리가 너무 작지 않게, 너무 작게 빼주시면 머리가 빠질 수 있어요. 위에서 손가락 끼워서 이번에는 밑에서 머리 잡아서 쏙 빼주시면 돼요. 이제 머리 한 곳으로 모아줄게요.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머리 모아서 한 곳으로 가져와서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위에서 손가락 끼워서 밑에서 잡아서 빼주시면 되는데, 이때 머리가 짧다면 완전히 빼주셔도 되고요. 머리가 길다면 이렇게 저처럼 쏙 빼줘서 남은 머리 안쪽으로 안 보이게 숨겨줬어요. 머리 조금씩 벌려서 모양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생략해 주셔도 돼요. 층진 머리 같은 경우는 이때 머리 조금씩 층진 부분 잡아서 머리끈 사이에 끼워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머리 끼워졌어요. 그런 다음에 실핀 준비해 주시면 돼요. 실핀은 중간 사이즈 정도 전 준비했고요. 그대로 위쪽 머리만 잡아 위로 올려서 원하는 위치로 가져가서 실핀으로 두 개든 세 개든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 모양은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고정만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머리도 응용해서 예쁘게 묶어보세요. 세 번째 머리는 머리 반으로 나눠서 묶어준 상태고요. 밑에 남은 머리 반 나눠서 그대로 하나로 모아줄게요. 머리끈 준비해 주시면 돼요. 머리끈이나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서 느슨하지 않게 단단하게 묶어서 한 곳으로 머리 뭉치지 않게 살짝 펴준 다음에 밑에 남은 머리와 하나로 모아서 묶어줄게요. 대충만 이렇게 느슨하게 묶어주시면 되고요. 이때 위에 머리만 이렇게 빼줄게요. 이렇게 빼줄게요. 머리숱 없으신 분들 하시면 너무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 다음에 밑에 머리, 남은 머리 미리 모양 만들어 줄게요. 밑에서 손가락 넣어서 위에서 잡아서 빼는 방법으로 이렇게 대충만 만들어 줬고요. 이제 밑에 머리를 잡아서 그대로 비틀면서 살짝 비틀면서 올려줄게요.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돌려주신 다음에 그대로 머리 잡아서 실핀이나 유핀으로 준비해서 편한 걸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숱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한쪽 머리에 이렇게 빈 공간에는 헤어 액세서리 포인트로 하셔도 너무 좋아요. 그런 다음에 저는 위쪽 부분 이렇게 한 번 더 유핀으로 잡아서 고정해 줬고요. 이제 머리 모양 조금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위에 부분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 준 다음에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잔머리 같은 경우는 저는 정리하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리해서 좀 깔끔한 올림머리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머리도 응용해서 예쁘게 한번 묶어보세요. 네 번째 머리는 머리 반으로 묶어준 상태고요. 남은 머리 반 나눠서 올림머리 가이드 이용해서 해볼게요. 머리 한쪽에 끼워서 반대쪽에서 머리 가져와서 머리 넣어서 올림머리 가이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저는 작은 사이즈로 이제 해주지만 큰 사이즈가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반대쪽도 넣어주실 때 중요한 게 머리가 가운데로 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머리 넣어서 빼주실 때 가운데로 올 수 있게끔 올림머리 가이드를 끝부분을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이제 남은 머리 전체 모아서 모아서 머리끈으로, 머리끈이나 고무줄로 묶어주신 다음에 한 번 더 잡아당겨 주시면 고무줄이 좀 위로 올라가면서 안 보이겠죠? 남은 머리는 머리끈이나 고무줄 살짝 들어 올려서 밑에서 손가락 끼워서 위에서 머리 잡아서 빼주시면 돼요. 이제 이때 머리 벌려주시는 게 좋고요. 남은 머리 안쪽으로 안 보이게 숨겨주시면 돼요. 머리가 짧아서 삐져나올 것 같으면 안쪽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밑으로 내려서 안 보이게 숨겨주셔도 돼요. 마지막 네 번째 머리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한번 올림머리 해보세요.